아니, 시프트. 와, 잠깐만요. 저희 자세가 너무 야해요. 잠깐만.
어디가?
이 자세 너무 야한데요?
<laughs> 뭐가요? 그냥 다리를 잡고 있는데.
아니.
나 이거 아닌가? 나 이건가? 이건가?
어마마마마마마마. 엄마, 잠깐만, 잠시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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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어머, 어머. 너무.
<laughs>
아니, 이거 어디로 가는 거, 어디까지 가는.
그게 무슨 소리니 미에미에야.
아, 뭔지 모르겠는데 개웃겨. 다.
뭐 하시는 거죠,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자세인 거야? 엄마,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나 싶어서.
와! <laughs> 시체 운동이라니까 이상한데요?
좀 음식하긴 하네요. 이렇게 잡히나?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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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부비, 부비, 부비.
그 약간 엉덩이 냄새 맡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약간 킁카킁카한데요?
뭔가 좀 엉덩이 냄새 맡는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땅을 짚고 팍팍팍팍팍팍 다!
어?
다 올라타요.
어라! 자꾸 걷어차는데요? 아니, 잠깐만. 이상하게.
올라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알았어요. 어떡하지? 자, 그럼 제 다리를 잡아볼래요?
네.
아, 잠깐만. <laughs> 머리를 까르는 게 아니야. 아, 왜 안 넘어가지지? 어떡해.
와! 메메가 갔어.
아! 이거 어떻게, 죽었어요?
냉.
왜요?
머리가 쏠렸어요.
그렇구나. 미안해요. 당신은 엉덩이 벤진다며요. 나는 왜?
아, 잠깐만, 그러다가 <laughs> 아무리 그래도 저를 던져버리시면 곤란해요.
응징! <laughs> 침대로 던질 뻔했어요.
아, 예, 저를 참교육 시키시네요.
다 들렸어요. 네, 침대로 던지려고 했는데, 절벽으로 얼라리?
와!
<laughs>
거절이 너무 격해요.
우리
냉.
엉덩이를 내준다는 건 그에 상응하는 다른 부위도 내놔야 하지 않을까요?
네.
VR 여자친구 사귀는 게임이거든요.
난 여자친구 이미 있는데 벨디르 미스틸테인 아차차라고.
뭐래요? 시트리랑 사귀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요, 시트리한테 까였어요. 시트리한테 지금 시즌 50번 까이고 51번 도전 중. <laughs>
메메짱 이쯤 되면 누구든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응?
지금 한명만 걸려라 하고 플러팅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모르겠어요. 이제 뭐 북한매만 아니면 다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제 북한매만 아니면 다 되는 경지야?
복학생 멘탈로 북한매는 안 되라고 해야지 북한매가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렇게 말하면 매도라고 하면서 부잇부잇 거려주는 게 굉장히 귀여워해요.
아.
약간 모에화해서 보게 된다니까요.
어.
약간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머리가.
아. 네.
그 벨장 코로롱에 걸리기 전에 그 벨장이 해줬던 완전 초카와이 모에고에 그 목소리.
네.
<laughs> 어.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응.
<laughs>
<laughs>
<laughs> 올라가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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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이거.
좋아요. 심호흡 한번 하고. 좋아요. 자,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세카이대 이치방 초카와이 데스 메메짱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방송 제목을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세카이의 엄청난 명탐정인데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데뷔하게 되어버렸다는 거네요. 자세한 사정은 이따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지금은 조금 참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에? 기다리기 힘들다고요?
그걸 못 참다니 역시 오타쿠네.
아차차, 북카메라네요. 아차차, 북카메와 비슷한 단어로 일본어 중에 북카메가 있는데요. 혹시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냐네요. 사실 북카메의 뜻이 돼지 새끼라네요.
근데 메메짱 볼 때마다 메메짱 룩이 너무 이제 재킷 이런 마이 이런 스타일이어 가지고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제대로 안쪽을 못 봤거든요. 그렇게 다음에 만지게 해준다는 뜻이죠?
저는 아직도 저는
제가 손으로 정확하게 재단을 해드릴게요. 제가 딱 보면 알거든요. 만지면 더 정확하지.
만질 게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잖아.
그 이거
왜 자꾸 아닌 척해요?
이거 영혼까지 끌어모은 거거든요 이게. <laughs> 옆구리부터 이렇게 끌어가지고.
뭐? <laughs> 아니, 허위 매물인 척하지 말아요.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도 시트리보단 있지 않을까. <laughs>
아이고, 트레트레는.
제가 트리트리 만져봤는데 트리트리도 말랑한 게 있어요.
네네.
제가 만져봤거든.
<gasps> 진짜요?
두 번 만져봤는데 처음엔 트리트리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무 말도 못했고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이 변태라고 했어요.
그때 고리 있는, 나올 수가 있는 옷이었나?
응. 나 봤어. 우리 고깃집에서.
아니, 그럼 옷 안에를 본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살짝 옆에서 쓱 봤는데 보이더라고.
잠깐만. 안쪽을 들여다본 거잖아, 그거.
응. <laughs>
브이럽 사장님 여기 돈을 주고 일해야 하는 구멍이 있는 거 같은데요.
아니, 그냥 보였던 것도 아니고 그냥 안쪽을 봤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벨장에 살짝 숙일 때 안쪽이 보이길래 그 옆으로 안 보는 척하면서 그래서 처음이었으니까 대놓고 좀 보기 그러니까 그 곁눈질로 슬쩍슬쩍 봤지.
나 너무 많이 당했다. 이거 잠깐만.
응응. 넹?
나도 만지게 해줘. 나도 보게 해줘.
그치만 저번에 오픈 허벅지 해드렸잖아요.
아니, 허벅지랑 지금 계산이 너무 안 맞잖아요.
응. 아 그러면은 그렇게 야한 옷을 입고 다니지 말든가. <laughs>
아니. 잠깐만. 근데 저의 트리트리한테 그거 소원권 있지 않아요?
응. 응. 아 맞다. 그럼 트리트리한테 한번 만났을 때 허벅쪽으로 만지게 해달라고 해줘야지.
트리트리한테 그러면 말랑한데 한 부위만 만져도 되냐고 해도 되나?
트리트리한테 안아줘요 해달라 해야지.
안아줘요?
안아줘요라고 한 다음에 안아주는 척 이렇게 만지면 트리트 되게 귀여워요. 당황하거든요.
오. 근데 안으면서 오, 그렇군.
제가 만져봤는데 응. 안으면서 엉덩이 이렇게 살짝 탁 터치했는데 트리트 굉장히 부끄러워했어요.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일단 두 겹은 뚫게 해준다고 한 거다?
응, 그러면은 별장도 만지게 해주겠다고 한 거다?
둘은 진짜 곧 잡혀가겠다.
그러면 두 겹 안 뚫을 테니까 저만 만져도 되나요?
엉덩이는 만지게 해줄 거예요? 가슴은 안 만질게요.
세 분이서 같이 샤워캐스 어떠신가요?
좋아요. 엉덩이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 상관없는 거죠?
응.
어디든?
응?
오늘부터 브이럽의 퇴사는 메메와
절대 영역도?
아니 거기는 곤란.
벨디르다.
<laughs> 아니, 된다며!
거기는 곤란.
아니.
별장이 역반이 입어주면 생각해보고.
<laughs> 역반이요?
나만 볼게요. 근데 우리 그날은 뭐 별장은 일단은 알코올이 들어갈 거니까 시트리랑 야오랑 다 그날 저는 결절 때문에 알코올 못 먹어가지고 아마 저랑 안짱만 제정신일 것 같은데 그럼 저는 제정신에 만져지는 거잖아요.
메메도 마실 거잖아요. <gasps> 진짜요? <gasps>
그건 조금 부끄럽지 않을까.
네.
이게 취한 상태로 만져지는 거랑 <laughs> 좀 다르지 않을까.
왜?
응?
오히려 좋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맨정신?
우유를 준다고? 우유가 있어요, 우리?
네?
응?
저요?
네. 우유를 왜 줘요?
오히려 좋지 않아요라고 했는데?
아, 저는 우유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유가 왜 주지? 이라고 하고 있었어.
<laughs>
<laughs> 아니 우유를 왜 주지 하고 별장의 그 가슴을 한번 빨게 해주겠다는 건가라고 생각하고.
<laughs>
<laughs> <laughs> <laughs> 미안해요. 제가 너무 심하다. <laughs> 너무 마음의 소리가 나와버렸네요. <laughs> 부끄럽네요.
뭐야, 그럼 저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히려 좋다는 거였다고 하니까 제가 없는 말로 하고 넘어갈게요. 자, 북한이, 야수단 아무것도 못 들은 거예요.
그 어. 아.
여러분이 들었다고 말하는 순간 저의 다음 콜라보는 없어져 버려요.
아, 좋아요.
둘 중에 한 명이 졸업하게 될지도 몰라요. 다 못 들은 거예요. <laughs> 하나, 둘, 셋. 그리고 너네 되게 은근히 야한 짤 리트윗 많이 하더라. 너네가 리트윗한 짤 나한테 누구누구님이 리트윗한 짤이라고 하면 추천 트윗으로 뜬다? 너네 이름이 가끔 떠 내 타임라인에. 그러면서 너네가 리트윗한 야짤이 보이는데 나도 가끔 하트 누르고 싶지만 참아. 응.
그건 좋은 게 맞잖아.
좋은 건 맞더라고.
팔로우 안 해도 뜬다고요?
응, 떠요. 가끔 그 추천 트윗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트윗이 떠. 추천으로. 한 개, 두 개 정도씩? 응. 주변에서 많이 좋아하거나 주변에서 많이 리트윗한 트윗이 뜨는데 그 여러분들이 저한테 계속 반응을 남기는 아이디로 했던 거라서 가끔 예, 응. 솔직히 말할게. 나도 좋아가지고 그런 거 좋아해서 하트 눌렀다가 아차차 여기 메메짱 계정이라 메메짱은 이런 거 리트윗하면 곤란한데 하고 하트 쓱 취소한 적이 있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 기쁜 맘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난 날아올라.